구르기 잘하시죠?
네.
레슬링 하셨으니까.
네.
골반을 뒤로 살짝 굴려서 무게중심 엉덩이 뒤쪽으로 가보세요. 그럼 복부에 힘 들어가요.
네.
들어가죠? 자, 그 복부 힘으로 두 다리 들어 올리시는 거예요. 요거 일 단계 가볼게요. 출발! 올라오세요. 후! 자, 호흡.
어, 어.
자, 넷.
세 번만 한다며요.
후.
어, 우와.
마지막. 자, 이 단계 갈게요. 무릎을 벌려서 발목 잡으세요. 자, 팔꿈치를 접어서 무릎 위에 올리고 발바닥 박수 두 번 짝. 교과서에 있는 동작이에요. 자, 발바닥 박수 짝짝 치고 굴.
예.
<laughs> 죄송해요.
웃어. 드세요? 저, 웃어. 선생님, 지금 배가 지금 터질 것 같아요, 지금.
자, 굴러서 짝짝. 무릎을 펼 수 있는 만큼 펴주세요. 배꼽, 그렇죠. 올라와서 이렇게 중심 잡으시는 거예요. 자, 무릎 펴고 굴렀다가 삼 단계 출발. 올라와서 <laughs> 아니요. 박수 안 치셔도 돼요.
그래서 뒤로 가서 빡빡 치고, 아, 치라며요, 아까.
펴서 굴렀다가 올라와서 <laughs> 박수 안 칠 거예요. 안 칠 거예요.